체납국세를 확보하는 과정에서 세무서가 이미 확보해둔 부동산에 대한 압류 처분을 해제해주고는 분쟁 중에 있는 공탁금을 추가로 압류함으로써 말썽을 빚고 있습니다. 심상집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북부산 세무서는 지난 일월 부산시 북구 학장동 동성실업의 체납국세 칠천이백여만 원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미 압류해두었던 동성실업의 자산 가운데 시내 동래구 연산동 효성아파트 열아홉 세대를 압류해서 해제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북부산 세무서는 석 달 뒤인 지난 삼월 이십일일 체납자인 동성실업 측이 다른 민사사건으로 법원에 공탁해둔 삼천이백이십사만 원을 추가로 가압류함으로써 지난달 이 공탁금이 걸린 사건에서 승소했던 부산진구 부전이동 도용복 씨는 아무런 보상도 받을 수 없게 됐습니다. 이에 대해 도시 측은 세무서가 체납국세 확보를 위해서 이미 확보해두었던 부동산을 체납자의 요청에 따라 압류 해제를 시켜준 뒤 재판에 계류 중인 공탁금을 다시 가압류한 것은 체납세 징수 방법에 문제점을 드러낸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한편 관할 북부산 세무서 측은 압류자산의 평가액이 체납세액을 넘었고 아파트 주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압류자산의 일부를 해제해 주었으며 체납 처분 우선순위에 따라 환가 가치가 높은 공탁금을 가압류한 것이기 때문에 체납국세 징수 과정에 큰 잘못이 있는 것은 아니라고 말하면서도 결과적으로는 민사소송에서 이긴 제삼자에게 피해를 입힌 꼴이 됐기 때문에 가압류해둔 공탁금을 세금으로 징수하는 문제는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심상집입니다.
체납국세를 확보하는 과정에서 세무서가 이미 확보해둔 부동산에 대한 압류 처분을 해제해주고는 분쟁 중에 있는 공탁금을 추가로 압류함으로써 말썽을 빚고 있습니다. 심상직 기자의 보도입니다.
북부산 세무서는 지난 일월 부산시 북구 학장동 동성실업의 체납국세 칠천이백여만 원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미 압류해두었던 동성실업의 자산 가운데 시내 동래구 연산동 효성아파트 열아홉 세대를 압류해서 해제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북부산 세무서는 석 달 뒤인 지난 삼월 이십일일 체납자인 동성실업 측이 다른 민사사건으로 법원에 공탁해둔 삼천이백이십사만 원을 추가로 가압류함으로써 지난달 이 공탁금이 걸린 사건에서 승소했던 부산진구 부전이동 도용복 씨는 아무런 보상도 받을 수 없게 됐습니다. 이에 대해 도시 측은 세무서가 체납국세 확보를 위해서 이미 확보해두었던 부동산을 체납자의 요청에 따라 압류 해제를 시켜준 뒤 재판에 계류 중인 공탁금을 다시 가압류한 것은 체납세 징수 방법에 문제점을 드러낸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한편 관할 북부산 세무서 측은 압류자산의 평가액이 체납세액을 넘었고 아파트 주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압류자산의 일부를 해제해 주었으며 체납 처분 우선순위에 따라 환가 가치가 높은 공탁금을 가압류한 것이기 때문에 체납국세 징수 과정에 큰 잘못이 있는 것은 아니라고 말하면서도 결과적으로는 민사소송에서 이긴 제삼자에게 피해를 입힌 꼴이 됐기 때문에 가압류해둔 공탁금을 세금으로 징수하는 문제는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심상집입니다.